아, 고니 멋있어요, 고니. 병주 형도 멋있고.
너도 멋있어.
우리 그거 얘기해야 돼요. 병주 형, 예.
평양냉면?
병주 형, 제가 그랬거든요. 병주 형 밥 한번 먹어요? 이랬는데 팬분들이 다 뭐 병주 오빠는 저희 냉면 좋아해 일경아 이러는 거예요. 우리는 이미 먹었잖아요.
맞아. 이미 남 함께 평양냉면 한 그릇 했답니다.
<laughs> 집으로 가는 길 연습 끝내고 갑자기 이제 예.
그 근처에 평냉 찐 맛집이 있었거든요.
근데 영서 다이어트 한다고 런 치고 태환이 형 하하하 나는 가야 해 하고 가고 고니 고민 고민 하다가 어?
거짓말쟁이. 갑자기 어머니가 부르신대.
형, 아, 어머니 부르세요. 근데 어머니 막 답장 사 일 전에 고나 뭐 어디니 이런 거를 답장하면서 가려고 하고 엔프제 둘이서 아 가, 가요 형 이러고 이제 병 저는 첫 평양냉면이었거든요.
사 일 전에. 거짓말쟁이들. 음. 가자. 가자. <laughs> 오늘도 평냉 먹으러 갔대. <laughs>
맨날 먹네 저 형. 짱이다.
아니, 병주는요, 여러분. 인생을 평양냉면처럼 살고 싶다고 한 사람입니다. 함흥냉면이 아니라 약간 슴슴하고 이렇게 길게 볼 수 있는 평양냉면 같은 삶을 살고 싶대요.
예. 예. 그 뭐야 종업이가 그 인터뷰에서 얘기했던 거, 자기는 평양냉면 같은 삶을 살고 싶다.
음. 맞아, 맞아.
이거에 이제 저희도 그거를 그냥 들었으면 못 믿었을 거예요. 근데 <laughs> 실제로 들었어요.
맞아.
냉면을 다 먹고 갑자기 촥 이러면서 일경아, 어, 예 형님, 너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?
진짜 멋있어.
예? 나는 평양냉면 같은 사람이 되고 싶어. 그래서 당황 당황하고 에?
함흥냉면은 안 된대.
에? 이래갖고 난 평양냉면 같은 사람.
함흥냉면은 안 된대.
아 그래요? 너는 어떤 사람 되고 싶냐? 저는 짜장면이요. 이러고 <laughs> 누구나 찾을 수 있는.
저는, 저는 그거 얘기했어요. 저희 동네에 진짜 좋아하는 남경 막국수라고 있는데 막국수 같은 남자. <laughs> 저기 평양냉면, 짜장면, 막국수.
그러니까 저희가 그때 집으로 가는 길 할 때 투어를 돌려고 했거든요. 면으로. 그래서 제가 맛있는 짜장면집 해갖고 태환이 형, 병주 형 저희 셋이 갔고, 냉면 형이랑 저랑 갔고, 뭐 이제 막국수 가야 되는데 못 갔어요.
막국수 진짜 맛있지. 진짜 찐 맛집이거든요, 거기가.
영서랑 이렇게 데려서 갈까요? 고니 뭐라는지 알아요? 형, 저는 제이라 미리 약속 잡으면 안 되고 그냥 불러주세요, 형.
제이가 왜? 그건 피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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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, 피, 피라.
아, 피라. 아, 누들즈. 그래, 누들즈예요, 저희.
<laughs> 누들지.
누들즈.